자, 환영합니다. 알까보까티비입니다. 자, 이번에 보실 단어는 garment입니다. 자, garment란 단어, 바로 앞에서 garage란 단어 보셨잖아요. 어원적인 개념으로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. garment, G A R G U A R D에서 guard라고 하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런데 garage는 차를 지켜주는 곳이다라고 해서 차고의 개념이었지만 garment의 개념은 몸을 지켜주는 것이다라는 생각으로 의미를 조금 전향시키면 됩니다. 차를 보호해주는 곳은 차고가 될 것이고요. 몸을 보호해주고 지켜주는 것이라면 바로 여기 나오는 옷이나 의복, 의류, 의상 이런 뜻이 될 거예요. 그렇죠? garment. 이거 여러 개 다 써놓은 것은 옷이라고 하는 말을 이렇게 다양하게 우리나라 말로도 쓰듯이 영어로도 여러 가지를 쓴다는 의미로서 제가 옷의 의미를 지니는 단어들을 한번 이렇게 다 같이 묶어내봤습니다. 자, 그런데 garment는 뭐 지금 보다시피 옷이나 의류란 뜻으로서 크게 뭐 그거 외에 다른 여러분들에게 해드릴 얘기가 많지는 않기 때문에 이 동의어 부분하고 같이 묶었고요. 그리고 파생어라든지 중요구 같은 것들도 크게 얘기할 만한 것이 별로 없죠. 그래서 garment도 동의어와 같이 묶어서 하나의 영상으로 처리를 했습니다. 자, 그럼 동의어 몇 가지 한번 알아보죠. 제일 많이 쓰는 거 옷이라고 하는 단어. 그렇죠? 제일 많이 쓰는 일반적인 말이죠. clothes. 그렇죠? clothes란 단어. 그리고 clothing이란 단어도 당연히 뭐 쓸 수 있겠고요. 자, 그리고 wear. 자, wear 하면은 물론 동사로 사용되면 옷을 입는다는 개념이 되겠죠. 여기서의 의미는 뭐예요? 명사로서의 의미예요. 명사로서의 wear 그러면은 옷이나 의류를 총칭할 때 씁니다. 자, 이건 여러분들이 이런 저 의류 매점이라든지 백화점 같은 데 가게 되면은 간혹 볼 수가 있는데요. 영어로 쓰여져 있는 여성복, 뭐 남성복 이렇게 우리나라 말 한글로 쓰여져 있기도 하지만 어떤 매점 같은 데가 매장 같은 데 가면 영어로 쓰여져 있죠. 여러분들 혹시 보셨나 모르겠는데, 그렇죠. 남성복 매장에 가면 men's wear 이렇게 쓰여져 있고요. 여성복 매장에 가면 women's wear 이런 식으로 쓰여져 있는 걸 아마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 혹시 못 보셨으면 앞으로 혹시 이런 의류 매장 같은 데 가시면 한번 잘 눈여겨보세요. 그러면 wear가 명사형으로 쓰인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자, 그런가 하면 이 단어를 더 연장시킵니다. wear에다가 이렇게 처리를 합니다. 자, A, B, L, E, I, B, L, E 이미 설명이 됐어요. 그렇죠? 가능, 능력 개념, 할 수 있다는 개념이라고 그랬어요. 입을 수 있는 것들. 그렇죠. 그러니까 의류를 총칭하는 거예요. 그죠? 입을 수 있는 것들, wearables. 이렇게도 처리를 줍니다. 자, 그런가 하면 뭐 많이 쓰는 것 중에서 그렇죠. dress란 단어도 그냥 옷을 총칭해 쓰기도 하죠. 뭐 dress room 이러잖아요. 그죠? dress room. 자, 그런가 하면 이 단어도 여러분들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. 들어보셨나요? Apparel. 남양 어패럴. 아, 죄송합니다. 상표 이름을 얘기해 버렸네요. 그렇죠? 들어보셨죠? 뭐 이왕 말씀드렸으니까. 남양 어패럴. Apparel이란 단어가 옷, 의류란 뜻이에요. 기억해 두시고요. 자, 그런가 하면은 wardrobe라고 하는 단어, 단어가 좀 어렵죠? Wardrobe라고 하는 단어는 뭐 이거는 뭐 모르셔도 상관없지만 뭐 제가 소개는 드립니다. Wardrobe의 뜻은 그런 거예요. 의류는 의류인데 집합적인 개념으로 쓰는 거예요. 모든 의류를 총칭하는데 자기, 자기 자신이 집안에, 자기 집에 자기 것으로서 소유하고 있는 모든 의상을 다 통칭해 가지고 wardrobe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의류란 뜻이에요. 그렇죠? 자, 그리고 하나만 더 소개해 드리면 costume이라고 하는 단어. 자, 이 costume이라고 하는 단어도 의복, 의류란 뜻인데요. 요거, 요거는요, costume이라고 하는 건 일반적으로 무대용 의상만을 지칭하는 거예요. Costume이라고 하는 것이. Costume, costume 이러죠. 그렇죠? Costume. 아마 아실 거예요. 별로 좋지 못한 데 쓰여지기도 하는데, 이제 costume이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무대용 의상을 총칭할 때 보통 costume이란 말로 씁니다. 자, 그래서 옷, 의류라고 하는 garment라고 하는 단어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